뭐요?
음,
아, 오늘 되게 피곤하네.
늦게 자서 그래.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이 시간. 진짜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음,
아, 하나님 앞에 진실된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나의 못난 마음이든 낙심하는 마음이든 게으른 마음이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오늘도 말씀을 함께 봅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또 들여다보고 아버지의 음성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78장.
자,
일단, 어?
끝까지 가보자.
응,
주주주주. 알겠지?
응.
네. 내 백성들아, 나의 가르침을 듣고 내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여라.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며 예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을 드러내려 하니.
이것은 우리가 이미 들어서 알고 있는 것이며 우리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해준 것이다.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율법을 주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셔서 그것을 그 자녀들에게 가르치도록 하셨으며,
이는 그들로 후대 곧 태어날 자손에게 이를 알게 하고 그들은 일어나 그들의 자손에게 일러서
그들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가 행하신 일을 잊지 않으며 항상 그의 명령을 지키도록 하셨다.
그들의 조상들 곧 완고하고 패역하여 그들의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며 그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하지 아니하는 세대와 같이 되지 아니하게 하려 하심이로다.
에브라임 자손들은 활로 무장했으나 전쟁이 일어나자 달아나고 말았다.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율법 준행을 거절하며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과 그가 보여주신 기적을 잊었다.
옛적에 하나님이 애굽 땅 소안 들에서 기이한 일을 그들의 조상들의 목전에서 행하셨으되
그가 바다를 갈라 물을 벽처럼 서게 하여 그들이 지나가게 하셨으며
낮에는 구름으로 밤에는 불빛으로 인도하셨으며
광야에서 바위를 쪼개셔서 그들이 흡족하게 마실 물을 주셨으며
또 바위에서 시내를 내사 물이 강같이 흐르게 하셨으나
그러나 그들은 계속 하나님께 범죄하고 광야에서 가장 높으신 분을 거역하였다.
그들이 그들의 탐욕대로 음식을 구하여 그들의 심중에 하나님을 시험하였으며
또 그들이 하나님을 대적하여 하나님이 광야에서 음식을 제공할 수 있을까?
보라, 그가 반석을 쳐서 물을 내시니 시내가 넘쳤으나 그가 능히 떡도 주시며 자기 백성을 위하여 고기도 예비하시랴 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노하셔서 이스라엘에 대한 분노를 억제할 수 없었으니
이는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며 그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한 때문이로다.
그러나 그는 명령하셔서 하늘 문을 여시고
그들에게 만나를 비같이 내려 먹이시며 하늘 양식을 그들에게 주셨나니
그러므로 사람이 천사의 음식을 먹었으니 하나님이 그들에게 음식을 풍족하게 주셨음이라.
그가 동풍을 하늘에서 일게 하시며 그의 권능으로 남풍을 인도하시고
그들에게 고기를 티끌같이 내려주셨으니 바다의 모래처럼 많은 새들이었다.
그가 그것들을 그들의 진중에 떨어지게 하사 그들의 거처에 두르셨으므로
그들이 배부를 때까지 실컷 먹었으니 하나님이 그들에게 원하는 대로 주셨음이라.
그러나 그들이 그들의 욕심을 버리지 아니하여 그들의 먹을 것이 아직 그들의 입에 있을 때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노하셔서 그들 가운데 건장한 자를 죽이시고 이스라엘의 청년들을 쳐서 엎드러지게 하셨다.
이러함에도 그들은 여전히 범죄하여 그의 기이한 일들을 믿지 아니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생을 물거품처럼 되게 하셨으며 그들의 날을 공포와 두려움 가운데서 보내게 하셨다.
하나님이 그들을 죽이실 때에 그들이 그에게 구하며 돌이켜 하나님을 간절히 찾았고
하나님이 그들의 반석이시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들의 구원자이심을 기억하였다.
그러나 그들이 입으로 그에게 아첨하며 자기 혀로 그에게 거짓을 말하였으니
하나님을 향한 그들의 마음이 한결같지 않았으며 그와 맺은 계약에 충실하지 않았음이라.
오직 하나님은 긍휼하심으로 죄악을 덮어주시어 멸망시키지 아니하시고 그의 진노를 여러 번 돌이키시며 그의 모든 분을 다 쏟아내지 아니하셨으니
이것은 그들이 육체뿐이며 한번 지나가면 다시 돌아오지 못하는 바람에 불과한 존재임을 기억하셨기 때문이다.
그들이 광야에서 그에게 반항하며 사막에서 그를 슬프시게 함이 몇 번인가.
그들이 거듭거듭 하나님을 시험하여 이스라엘의 거룩한 하나님을 괴롭게 하였다.
그들이 그의 권능의 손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대적에게서 그들을 구원하신 날도 기억하지 아니하였도다.
하나님은 그때 이집트에서 기적을 행하시고 소안들에서 놀라운 일을 보여주셨다.
그들의 강과 시내를 피로 변하여 그들로 마실 수 없게 하시며
파리떼를 보내 그들을 괴롭게 하고 개구리를 보내 그들을 해하게 하셨으며
그들의 토산물을 황충에게 주셨고 그들이 수고한 것을 메뚜기에게 주셨으며
그가 우박으로 그들의 포도나무를 죽이시고 서리로 그들의 무화과 나무를 죽이셨으며
그들의 가축을 우박에 그들의 양떼를 번갯불에 남기셨으며
무서운 분노를 그들에게 쏟아 큰 고통을 당하게 하시며 벌하는 사자들을 그들에게 보내셨다.
그는 진노로 길을 닦으사 그들의 목숨이 죽음을 면하지 못하게 하시고 그들의 생명을 전염병에 붙이셨으며
그가 이집트의 모든 장남을 죽였으니 이들은 다 함의 후손들이었다.
그가 자기 백성은 양같이 인도하여 내시고 광야에서 양떼같이 지도하셨도다.
하나님이 그들을 안전하게 인도하셨으므로 그들은 두려워할 것이 없었으며 그들의 원수들은 바다가 삼켜버렸다.
그들을 그의 성소의 영역 곧 그의 오른손으로 만드신 산으로 인도하시고
이방 민족들을 그들 앞에서 쫓아내어 그 땅을 이스라엘 지파에게 분배해 주시고 그들이 그곳에 정착하도록 하셨다.
그러나 그들은 지존하신 하나님을 시험하고 반항하여 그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며
자기들의 조상들처럼 배반하고 성실하지 못하며 굽은 화살처럼 믿을 수가 없었다.
자기 산당들로 그의 노여움을 일으키며 그들의 조각한 우상들로 그를 진노하게 하였으매
하나님이 그들의 소행을 보시고 노하셔서 자기 백성을 완전히 버리시고
사람 가운데 세우신 장막 곧 실로의 성막을 떠나시고
그의 능력과 영광의 상징인 법궤를 원수들의 손에 넘겨주시고
법궤가 나오는구나 거기는. 그가 그의 소유 때문에 분내사 그의 백성을 칼에 넘기셨으니
불이 저희 청년들을 삼키자 처녀들에게 혼인 노래가 없어졌으며
그들의 제사장들은 칼에 엎드러지고 그들의 과부들은 애곡도 하지 못하였도다.
그때 여호와께서 자다가 깬 자 같이 술 기운으로 깨어난 용사같이 일어나셔서
그의 대적들을 쳐 물리치사 영원히 그들에게 욕되게 하셨도다.
그러나 그는 요셉의 집안을 버리시며 에브라임 지파를 택하지 않으시고
오직 유다 지파와 그가 사랑하시는 시온산을 택하시며
높은 산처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신 땅처럼 그곳에 성전을 지으셨다.
또 그의 종 다윗을 택하시되 양의 우리에서 취하시며. 71.
자기 백성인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게 하셨다.
이에 그가 그들을 자기 마음의 완전함으로 기르고 그의 손에 능숙함으로 그들을 지도하였도다. 아이고, 72절 어떻게 됐어 거기는?
그래서 다윗은 그들을 정성껏 기르고 능숙하게 잘 인도하였다.
야, 이 이스라엘 역사를 쭉 이야기하네, 그지? 하나님이 하셨던 일들을 새롭게 보이네. 하나님은 이런 분이셨는데.
나는 좀 멀게 느껴져. 나한테 일어난 일이 아니니까. 근데 이거 보면서 지나온 우리한테 임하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기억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긴 한 것 같아.
나도 그래.
너무 많이 잊고 있었구나.
지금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
만나와 메추라기 마저도 불평하는 인간의 그 죄성이 참 있다는 거지, 사실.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더 달라고, 더 많은 걸 달라고 하는 죄성.
아, 물 달래. 아, 물 달라는 거 있다. 잠깐만. 물 줘. 물이 없었어. 물 줄까?
많이 찼을 때다, 저 정도는.
물 달라는 소리야.
저녁에 내가 밑에 달래서 줬는데 어제 저녁도 못 먹었나 보다.
응. 저녁에 깨 있었어요. 오늘 아침에 먹는 거지.
아, 그랬어?
물 달라는 소리였구나. 나 뭐 한다고?
나 애들 기다리는 줄 알았다, 그래서.
어.
그들이 광야에서 그를 거역하며 그를 슬프게 한 적이 몇 번인가. 그들이 거듭거듭 하나님을 시험하여 이스라엘의 거룩한 하나님을 괴롭게 하였다. 슬프게 한 게 몇 번인가. 하나님을 괴롭게 하였다.
진짜. 근데 이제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너무 하나님은 좋네.
그 인생이 굉장히 짧고 약하다는 걸 아셨다라는 게 있었는데 어디지?
아, 맞아. 맞아. 아까 있었어. 거기 있었어. 아까 그 말씀이. 여기 있네.
그렇죠.
39절.
아, 그들은 육체이며 가고 다시 돌아오지 못하는 바람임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신 거예요.
어,
39절.
이것은 그들의 육체뿐이며 한번 지나가면 다시 돌아오지 못하는 바람에 불과한 존재임을 기억하셨기 때문이다.
제가 말했던 그 몇 번이냐 바로 직전이죠.
그치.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들에게 자비를 베풀어서 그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그들을 죽이지 않으셨으며 수없이 그의 노여움을 억제하시고 그 노를 다 발하지 않으셨으니.
우리의 약함과 죄인됨을 아는 것, 그리고 하나님은 그럼에도 우리의 약함을 아시고 용서하시고 찾으신다는 것.
그러니까 여기도 만나 메추라기도 사실은 안 믿었거든, 막. 여기 위에 보면은 그러나 그는 명령하셔서 하늘 문을 여시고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위에 보면은 22절 보면 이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그가 구원하시리라는 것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분노를 억제할 수 없었다. 막 이랬는데 그러나 그는 명령하셔서 하늘 문을 여시고 이렇게 돼 있는 거야.
들으시잖아. 그런 믿지 않는 참 이스라엘 백성을 보면서도 하나님은
그러나
주시잖아.
만나를 쏟아 하늘의 양식을 그들에게 먹이셨다.
투정을 할 수는 있는 건 우리 약함이 육체이기 때문에 할 수는 있는데, 여기서 하나님이 그 믿지 아니한 것을 즐거워하시진 않는다는 거죠.
어,
물론 하나님은 이해하시고 만지시는 하나님이심에도, 그리고 하나님을 잊지 않는 것이 이런 하나님을
아, 잘 모르겠다.
기억하는 것이 꼭 필요하다. 자꾸 새로운 것만 원하는 것도 또한 이스라엘 백성의 그 마음과 전혀 다르지 않으니까.
잘 모르겠어.
갑시다.
한 번 더 읽자, 이거는. 저녁에 한 번 더 읽던지. 응.
오늘 9시 그 하잖아.